안녕하세요, 친구들. 효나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은요, 벌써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 오늘은요, P, Q, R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친구들, 음, 오늘은 노래할 때는요, P, Q, R이라고 안 해줄 거예요. 오늘은 무슨 일? 맞아요. P는요, 프, 프. Q는요, 쿼, 쿼. R은요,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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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대문자 소문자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One, two. One, two. One, two. 그 다음에 small P. Small P예요. Small P. 하나, 둘, 셋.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자, 우리 Q 한번 써볼까요? Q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One, two. One, two. One, two. 우리 small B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이렇게 해봤고요. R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다음에 또 small R입니다. 하나, 둘, 셋, 넷. R. One, two. One, two. One, two. 됐고요. 우리 한번 단어 알아볼까요? 먼저 첫 번째 P의 세 번째 소리는요. 팬다, 팬다. 팬다는요, 대나무 계속 먹고 넘넘넘 대나무 먹고 어, 그거 자요. 걔는요, 하루가 그거 두 개밖에 없어요. 자, 그 팬다예요. 팬다는 그냥 팬다, 팬다 하고 한국말로는 팬다라고 해요. 그 다음에 또 피아노, 피아노, 랄랄 도레미파솔라시도 있잖아요. 음악 그거 치는 피아노, 피아노.
입니다. 피아노는요, 그냥 한국말로도 피아노라고 해요. 자, 그 다음은요, pig, pig, pig. 우리 pig은요, 꿀꿀, 꿀꿀 돼지인데요. 꿀꿀 돼지를요, 영어로 하면 pig라고 해주고요. 한글로 하면 돼지라고 해요. 그 다음에 Q 한번 알아볼 거예요. Q는요, queen, queen, queen. Queen은요, 영화, 여왕이에요. 여왕, 알겠죠? 공주님의 엄마예요. 공주님의 엄마. Queen이고요. 그 다음에 quiet. quiet는요, 막 동생이 언니가 공부하고 있는데 북 치고 친구 데려와가지고 얘기하면은 어, 누나가 뭐라고 해요? quiet이라고 해주죠. 그거를 쉿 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quilt, quilt, quilt는요, 막 우리 바닥에 까는 거 있잖아요. 매트. 막 이불처럼 덮는 거 말고 이렇게 우리 책상에 앉아가지고 식탁에서 막 뭐 clay나 뭐 그런 걸로 놀 수 있게 만드는 거. 매트예요, 매트. quilt가. 그다음에 이번엔요, all을 한번 해볼게요. All은 뭐죠? 어, all은요, rabbit, rabbit, rabbit. Rabbit은요, 뭐냐면요, 깐충, 깐충, 깐충. 깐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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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입니다. 토끼는요, 귀가요, 엄청 길쭉길쭉하죠. 길쭉? 근데 꼬리는 엄청 작아요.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rabbit은요, 토끼였어요. 그 다음에 wing, wing은요, 우리 wing은요, 반지. 여기에 끼는 반지. 아, 오늘은요, 효나가 반지를 안 꼈어요. 아, 그 다음에 로봇. Hi, hi. 이 로봇이에요. 로봇은요, 영어로는요, 로봇, 로봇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어로는요, 로봇, 로봇이라고 해요. 우리 학교 가면 방과후로 로봇 만들기도 있잖아요. 자, 그러면 한번 쭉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팬다, 피아노, pig, queen, quiet, quilt, rabbit, wing, 로봇. 이렇게 아홉 가지입니다. 그러면 한번 노래 시작해 볼까요? 노래 있는 친구들 우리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프, 프, 팬다, 팬다. 프, 프, 피아노, 피아노. 프, 프, pig, pig. 코, 코, queen, queen. 코, 코, quiet, quiet. 코, 코, quilt, quilt. 르, 르, rabbit, rabbit. 르, 르, wing, wing. 르, 르, 로봇, 로봇. 자, 친구들 이렇게 한번 아홉 가지를 해봤어요. 복습 한번 해볼까요? 팬다, 피아노, pig, queen, quiet, quilt, rabbit, wing, 로봇이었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친구들 좀 있으면 집까지 다 해요, 친구들. 벌써. 자, 그럼 친구들 효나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잠깐, 효나가 준비한 거 여기까지. 재미있었던 친구들은요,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됐습니다. 다음 걸로 넘어가면 되는데 다음 게 없습니다. 다음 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걸어가서 침대에 누워가지고 제 시간이에요. 그럼 친구들 다음에 더 재밌는 걸로 만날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 See you later.